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창공은 그 선수하신 일을 알려주도다. 낮은 낮에게 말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알리는도다. 그 말도 이야기도 비록 소리 없어도 그 소리 온 땅으로 번져나가고 그 말은 땅 끝까지 번져가도다.
아멘.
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그 모든 놀라움과 아름다움으로 말씀하시는 천지의 창조주 하느님 아버지, 오늘 우리 앞에 펼쳐진 이 아름답고도 놀라운 이 대자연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보여주시고 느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다 당신의 말씀을 우리 몸, 마음, 정신, 온 존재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당신의 성령을 가득히 내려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비나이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.